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역 퀘스트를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지역은 발샤라입니다. 발샤라. 자, 발샤라이며 여러분들 직업전당에서 지역 퀘스트를 받고 날아오셔서 퀘스트를 진행하시면 되며 처음에 자, 이곳에서 로르라시에서 퀘를 시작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바람이 그대의 등을 받치길.
자, 그래서
자연이 그대와 함께하길. 아, 발샤라여.
말피리온에게 말을 걸면 말피리온과 함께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 숲을 걸을 때마다 소중한 기억들이 되살아나는구나. 오래전 최초의 드루이드들이 에메랄드의 꿈을 본떠 이 땅을 형성했다. 흉내에 불과하긴 하지만 발샤라야말로 이 세상에서 에메랄드의 꿈에 가장 가까운 곳이지. 준비해라, 영웅이여. 곧 숲의 군주를 아련할 것이니. 따라오너라.
말피리온님, 오셨군요.
다시 보니 참으로 반갑.
어서 이리로 오세요. 큰일 났어요. 꿈속으로 들어가시더니 일어나시질 않아요. 도저히 깨울 수가 없어요.
이 타락은 뭐지?
모르겠어요. 그냥 갑자기 나타났어요.
반갑다, 친구여.
자, 그래서 잠들어 있는 세나리오스를 볼 수 있습니다.
자연이 그대의 앞길을 인도하기를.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퀘스트가 시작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왔던 길을 되돌아가도록 하고요. 로라슬이 이 발샤라의 그 중심이기 때문에 초반 퀘스트를 하기 전에 이곳에 자, 귀환석을 찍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일로 오셨나요?
안녕하세요. 숲에 무슨 일이 생겼나요?
자, 그러면 이제 요 세 가지의 대드루이드 그 퀘를 받게 됩니다.
무슨 일인데요? 멋진 세상이야.
그래서 골짜기의 대드루이드, 발톱의 대드루이드, 전승의 대드루이드, 이렇게 총 세 가지 퀘스트를 받게 되는데, 어느 쪽을 먼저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이 퀘스트를 전부 다 진행을 해야 그 이후 퀘가 진행된다는 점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먼저 골짜기의 대드루이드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길에 희귀가 이곳에 있으니 잡아주도록 하고요. 이러한 장난감을 주네요. 저는 이미 배웠기 때문에. 그래서 위치는 이렇게 여기를 따라서 골짜기의 대드루이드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가는 길에 또 희귀가 있죠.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애완동물을 획득하게 됩니다. 저는 3개 다 배워서 파괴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물을 획득을 하고요. 자, 그래서 골짜기의 대드루이드를 만나게 됩니다.
시간이 없다. 거리낌 없이 나아가.
퀘를 받으면 이렇게 추가 임무도 뜨기 때문에 함께 해주도록 합니다. 또 신나게 희귀를 잡고 있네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추가 퀘스트가 그렇게 별로 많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보이는 대로 많이 잡아주도록 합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드루이드들은 나약했다. 놈들보다는 투지가 강해야 할 거야.
대상이 없습니다.
이제 잔드리스를 마무리를 해주고요.
우린 골짜기를 수호해야 해. 자연의 경로 카그락시스를 쓰러뜨리고 나서 오거라. 이곳에서 더욱 어두운 존재가 느껴진다.
자, 그래서 동굴을 찾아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동굴은 요 건물에서 이렇게 꺾여서 요 길을 따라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가는 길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추가 퀘가 없고 저 동굴에 들어가서 몹을 잡으면 금방 끝나기 때문에 가는 길에 있는 몹들을 최대한 잡아서 이 추가 임무를 빠르게 완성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서 발샤라가 별로 추가 퀘가 많이 없기 때문에
대상이 없습니다.
보이는 대로 빠르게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이미 잡아놨네요. 젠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퀘모베 같은 경우에는 젠이 굉장히 빨리 되기 때문에 벌써 됐죠. 이렇게 막 오래 기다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숲도 어둠에 잠기리라.
그래서 본섭 적용 이후에도 뭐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많아서 먼저 몹을 잡았다 해도 그렇게 큰 고민하실 필요 없이 그냥 그 자리에 몇 초만 기다리시면 바로 정리되기 때문에 빠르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다렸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처치를 하고 풀어주도록 합니다. 중간중간 몹은 보이는 대로 처리를 해줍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추가 임무를 위해서 몹은 보이는 대로 잡아줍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거처를 들어가면 자비우스의 형상이 있습니다.
제법 오래 버텼지만 이제 너희 대드루이드는 내 차지다.
이 자비우스는 여러분들이 에메랄드 악몽 첫 레이드죠. 군단 첫 레이드에서 마지막 네임드로 만나게 될 자비우스입니다. 여기 오시면 옆에 보물이 있으니까 함께 챙겨주도록 합니다. 잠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악몽이 너를 집어삼킬 거다. 한심한 것, 이 저주로 나는 고대 정령보다 더 강해졌다. 누구도 악몽의 군주에 맞설 순 없다.
자, 그래서 타락한 드루이드를 정리를 하고요. 다시 밖으로 나가도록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골짜기의 대드루이드 캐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추가 임무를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게 단순하게 회가 끝나버리기 때문에 추가 임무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따로 하지 않으면 그냥 회 진행만으로는 완료되기가 힘들기 때문에 진행을 따로 해주도록 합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대상을 공격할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추가 임무까지 모두 완료를 했고요. 그래서 제1장 골짜기의 대드루이드 퀘스트와 추가 임무를 모두 완료하게 됐습니다.